Go go! 둔, 뚜두둔. 뭐야? 쟤네 정글 서포 닉네임이 맞춰져 있네.
그라가스 튕겼나? <coughs> 튕긴 것 같은데.
가운데 있어? 어, 튕겼는데?
미드루시안이네?
그니까.
잘했지. 갱이 답이다. 근데 정글이 안 온다.
어떡하지? 정글이 왜 안 오지?
이 판 지면 쉬어야겠군.
아, 일어나! 빨리 들어와!
디온가 보네, 쟤네.
어, 뒤오네. 근데 좀, 저 잘못됐는데?
갱제형 마이크 안 킨 것 같은데?
응, 갱제 마이크 안 켰는데?
아니, 뭐야, 쟤 튕겼어?
응. 근데 쟤네둘이 듀오인 것 같은데, 웨이트라는 거 보니까.
아, 이거 별로 안 좋지 않냐? 오씨. 큰일 났다.
미드가 아니, top이 잘해주겠지, 대신.
슈부터 외우네.
저 Q 배우면 두 개 다 먹을 수 있다고 Q 배우던데. 아쉽다. 어?
뭐야, 힐 안 들어갔어. 아, 뭐야! 아, 씨발, 힐 안 들어갔어.
쟨 들어왔다.
아! 아! 존나 잘했는데.
그니까 존나 아깝다, 이거.
아, 미안. 내가 실수했다.
괜찮아? 뭐 실수할 수도 있지.
유단시타네. 아, 힐 왜 안, 아. 야! 힐! 씨발, 모르고 썼어! 아, 씨발! 모르고, 아, 힐 쓴 줄 알고 또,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아,
좋지 않아.
유바이.
예.
아, 진짜 열받아가지고 D키 눌렀는데 존나 힐 안 써서. <laughs> 아, 개빡치네.
아, 근데 집 갔다 와야 되는데, 이거.
아, 나 왜 이러냐? 아, 큰일 났다.
아니야, 적팀은 아직 몰라. 너한테 힐이 있는 줄 알아.
아,
그라가스 좀 많이 망한 것 같은데. 레드 뺏기고.
좀만 막아주라. 아, 존나. 아, 뭐야. 아, 야, 미니언 나 때려. 어, 한 대 쳤어. 아, 씨.
루시안 저거 은근
야, 내가 한 대 때려줄게.
어?
내가 한 대 때려줄게. 여명이 많이 힘들어 보인다.
저 초반엔 좀 힘들 듯?
좀 가면 갈수록 근데 밥 아니야?
이길 것 같은데 시간 지나면? <clears throat>
저희 3원 딜에 탱 없어갖고 괜찮아.
아, 너무 실수했어, 내가. 아, 잘 날라가.
우리는 투탱에 서브탱도 있어갖고.
어이, 와서 잘못 봤다. 주문 포식자.
안녕하세요. 큰 거 내가 먹게. 기다려봐봐. 뒤에 와드 받고 올게. 없다. 적 bottom이야.
이거 좀 밀어놔야 돼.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11호 템이.
그래도 다행인 게 그라가스가 잘했다. 그래도 잘 그거 했다. 살았다. 그래도 우린 이득 많이 봤어. 저기보다는 저 원딜보다는 그래도
그런가?
수학이나 더 우린 싸웠고 쟤는 없잖아. 수학이나 그걸로 이득 봐야지 우리는.
<clears throat> 저 CS 엄청 못 먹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적 원딜이 그렇게 잘 먹은 것도 아니라서.
경험치 차이 좀 난다. 6렙이야. 그냥 이거 땡겨.
아, 한 마리 너 먹이려고. 바드비야. 바드비야. 안 좋네.
천천히 하자, 천천히.
우리? 응. 천천히 하자. 2대2 맞다이로 유리한 건 일단 브라움 낀 쪽이 더 맞다이는 유리해요. 무조건.
뭐야, 나쁘지 않은데, 위에?
응, 위엔 좋아. 괜찮아. 쟤 뭐지? 2대1 싸움 해갖고 라이즈가 솔킬 땄어. 라이즈 잘해 쟤.
브라움마 믿으라고. 오늘은 가지마, 형님. 50개. 감사합니다.
이 좀 많이 약하다. 템트리가 그거라서.
저 풀 뺐다. 제가 킬 안 먹어서 다행이다.
응.
풀 둘 다 빠졌네. 게이드, 게이드.
둘 다 노플.
그래서 CS 한 개도 안 놓쳤다. 나 이제 템 나온다. 신발 나오고.
응.
제 수학에나 니보다 늦게 샀다. 쟤 67? 넌 40? 와, top 살았다. 쟤 정글 top만 가는 것 같아. 거의.
오케이.
일단 얘도 여기 있다. 얘 로밍.
페이커 저 새끼 너무 깝쳐. 네가 뭔 갱제방의 왕이야. 왕은 나지. 어? 무슨 망언을 하니?
아이고, 내 큰거. 나 시야 먹고 올게. 좀 천천히.
응.
여기 바드? 시야 확실하게 먹어놨다. 여기 핑하고 갈게. 여기 핑크. 너가 먹을래 이거?
먹으면 좋고.
오케이, 먹어. 이따 시간 있을 때 먹어. 어차피 상관없으니까.
자꾸를 한번, 아니, 저거 하나 먹고 올래? 아우, 경험치 차이 너무 심한데?
오케이. 띠 갈게.
너는 경험치 맞지? 이게 좀 더 많네. 나 이거 혼자 좀 먹을게.
오케이. 대충 좀 때리다가 뺄게 이제.
영어 웬만하면 혼자 먹으면 돼요, 여러분.
쟤 방금 7 됐거든? 너 이거 혼자 먹어. 경험치. 오케이, 다시 붙을게.
그보 미드.
바드비야, 바드비야.
라인 존나 미네.
<clears throat> 그보 여기. top도 안 보인다. 그보 아래쪽임.
이거 얼추 니랑 쟤랑 거의 이제 삐까는 아니라도 비슷은 해줬겠다.
라이즈 온 다음.
야, 왜 타, 왜 타, 왜 타, 왜 타, 왜 타? 야, 누가 봐도 저건 타면 안 되지.
정신병 있나?
top에도
브라움 Q가 빠진 것도 아니고. 아니, 브라움이 아니라 바드.
야, 내려와, 내려와. 애들 내려와. 여기 너무 조심. 아, 존나.
기다려봐. 여기서 이걸 쓰면 돼. 여기 둘. 얘는 아직도 여기 있다. 그부 윗무빙. 그부 윗무빙 했다. 바드 요쪽.
아, 이거 leveling 겨우, 겨우 복구시켜놨는데, 씨.
바드도? 바드도 와?
라이즈가 다시 레벨 걸렸네.
아, 필요 없어. 니 혼자 경험치 계속 먹어 그냥. 나 이거 뺄게 그냥. 집 갔다 올게 차라리. 니 경험치 먹고 있어.
나 얼건 살게요, 여러분들. 수학에 나 처음에 돈 살 거 없어서. <clears throat> 살 거 없을 때 가는 거예요. 노란 검 대신. 그러니까 집 갔을 때 450원밖에 없으면 이거 가는 거야.
됐어? 이거 <clears throat> 라이즈 잘 크고 있고 아리도 잘 크고 있고. 바드 와서 나도 붙어있다.
미드 깼음, 이거.
나 있어, 나 있어. 쫄 필요 없어. 여기 둘. 얘네 둘 다 내려간다.
그래요.
여기 시야. 나 내려가는 중. 바드 아직, 바드 여기.
받아, 여기.
요 안에.
<clears throat> 블루 먹으러 간다.
상거리에 와드 받고 내려갈게.
블루 타임인 듯?
여기 핑크? 핑크부터 줄게 나.
좋다. 이렇게 반반 파밍하면 11호도 좋긴 한데, 2조 나쁘지 않아요. 초반에 망한 거 치고.
너 경험치 또 계속 혼자 먹어. 난 상관없을 것 같아. 아직까진. 대포는 내가 먹을게.
<laughs> 안 통하네? <laughs> 씨야, 안 통하네.
난 대포 먹는 줄 알았는데. 비전이 동조.
뭐야. 아, 씨발, 뭐 갱플 텔이었어?
아, 갱플텔이었어.
아, 씨.
얘 텔 없지?
나 우리 팀 텔인 줄 알았는데. 갱플텔이었네.
괜찮아, 이거 1차 타워랑 용 한 개 나가겠다. 바로 근데 용은 뛰면 우리가 막을 수 있을지 못 막겠네. 미드 조심해야 된다. 애들 올라간다.
어?
<clears throat> 양여명띠. <laughs>
아, 내가 죽네, 이거. 머쓱하네. <clears throat> 그럴 수도 있죠.
나이스, 나이스. 타워 부셨다. 양여명띠. 2렙 차이 나, 씨.
괜찮아. 그래도 전 할 일 다 했음.
야, 두꺼비도 먹자.
오케이.
아, 템 저렇게 잡을 수가 없구만, 루시안을. 아, 블루도 나갔어.
아, 이거 엉덩국이라서 엉덩이라 부르는 거죠, 뭐. 아, 우리 오늘은 가지마, 형님 100개. 아이고. 100개 클래스 지리십니다, 형님. 아우, 형님. 100개 고마워요.
저기 텔 없다.
미드 주도권, 푸시 주도권 저한테 있어서 내가 무조건 먼저 확인함. 내가 루시안도 내려옴. 탈진 없음, 루시안. 어? 아, 씨. 왜 이러냐.
아, 여명이 애쉬 좀 안 했으면 좋겠다. 나 여명이 진짜 애쉬 안 했으면 좋겠다.
애쉬요? 애쉬 안 할게요.
이거 부셔진다.
내가 먹을게, 이거.
애쉬 안 할게요.
내가 여명이 아리를 보면서,
이거 니 돈도 니 혼자 먹어, 그냥 타워 돈.
여명이 아리 보면서 여명이가 잘하는 걸 못 봤어.
근데 승률 100%. <laughs> 근데 승률 100%.
어? 개버스죠?
아, 게임은 이기기만 하면 되죠.
그래, 결과는 중요하지 않지. 아니, 중간 과정은 중요하지 않지.
과정은.
결과만 중요하지.
네.
타워 다 똑같아졌네.
쟤네가 1용 앞서고 있고, 이거 정글 늦게 들어온 거 치고는 우리 정글이 훨씬 잘하고 있고, 패시브만 터뜨릴 수 있게 계속 해줄게. 경험치 너 혼자 먹고.
아, 여러분들 leveling 거의 다 잡을 것 같아요. 아, 이제 1렙 차이 나네. 아까 2렙 차이 났는데. 그냥 지금은 뭐 용도 안 나오고 하니까 성장 좀 하죠, 여러분들.
그부. 이거 bottom 안 오나?
한타 가면 잘할 것 같아.
Bottom 올 것 같은데?
아, 씨, Q 있는 줄 알았는데.
야, 여기. 돌아간다, 얘.
어, 뭐야.
아, 씨, 저기 안 죽어?
안 돼, 제발. 아, 그부궁. 아, 갱플 그부도궁.
그래, 타워 밀었기 때문에 게이득.
우리 팀 타워 이거 봐줘야 돼.
1300원 나오니까 아직 수확에 나서 팔지 말죠. 조금이라도 이득 더 봐야 되니까.
얘네 막 바론 가는 거 아님?
설마.
그부, 티,
3명이서 어떻게 먹어?
루시안 죽어있는데 어떻게 먹냐?
그레이브즈, 저 멜,
여명이가 좀 머리가 아픈 애라서 이해해줘.
저기 탱 없어갖고 안 될 것 같아.
와, 형도 긴가민가 했잖아요. <laughs> 이랬잖아요.
뭘 긴가민가 해. 아, 씨발, 이 새끼 먹을 건 먹던가. 왜 무빙을 쳐. 그쵸, 여러분들. 이 정글을 항상 먹어줘야 돼. 봐봐, 결국엔 제가 아까 정글 빨아서 어떻게 했어? 2렙 차이였는데 동렙 됐죠?
이거
이것이 바로 갱제의 성장력. 좋아. 이것이 갱제의 성장력이에요.
누가 봐도 저거. 여기 갱프롬? 어, 이거 왜 마우스 돌아가? 어, 짜증나네.
야, 형 존나 잘하지 않았냐? 씨발, 그냥 이즈가 캐리해버리는데?
나도
솔직히 브라움이랑 이즈가 캐리했지.
끼어대.
바로 되냐? 공 맞으면 안 될 것 같아.
갱플궁 안 썼나?
아까 나한테 써서 이제 이쯤 돌 것 같은데.
궁 안 써도 이건 근데 우리가 먹을 것 같은데? 여명 이거 마크.
오케이, 내가 해좀 내가.
우리 다 뒤질라는데?
평타.
여명아, 형 블루 먹어도 되냐? 여명아. 알았어, 알았어, 먹어, 씨. 아니, 파랑이는 필요한데. 어저라, 야! 야! 이거 먹으면 알아서 해. 나, 야, 몰락 나온다고, 진짜야. 블루 준다고! 블루 줄게, 형이. 왜 그래?
<laughs> 인심 지린다.
<laughs> 서로 욕심 개많음. 오, 라이즈 형. 어, 그브?
먼저 가서 대기한다.
어?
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라카파타파타 두야! <laughs>
살았어.
다 정글 먹으러 가는 거. 돼지 새끼들. 오늘 레디스 안 할걸요? 월화 하는 걸로 아는데?
CS 데리고 가고 있어 또.
아, 진짜 매혹 보소. 아. 저 브론즈가 맞아 해도 안 맞고 있다.
끝났다 이건. 끝내자.
아, 연승 오늘 지리는데?
형 KD 몇이에요, 그래서?
아, 닥쳐, 롤 KDA로 하냐?
아, KD 몇이에요?
나 11.
오케이. 아, 아.
아, 진짜 매혹 봐. 욕 극혐이야.
이 새끼 플래시를 안 쓰네.
아! KDA가 줄어들었다.
아씨, 터졌다. 못 끝내는데?
<laughs> 못 끝내, 못 끝내. 아,
으아! 아니, 타워 부셔야지, 이 미친 정신병자 새끼들아. 어? 왜 타워를 안 부셔, 타워를?
길어졌다, 게임이.
아, 문제 많아요.
이게 뭔 비빔밥이야? 비빌 수가 없지.
아니, 저는 타워만 부셨어요. 저는 여러분들. 근데 애들 갑자기 다 뒤지더라고요. 결국에는 양여명이 깝친 탓. 이거 양여명이 먼저 죽었거든요? 이거는 양여명이 잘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추천을 누르셔야 돼요.
가자.
예, 추천 한번 감사합니다. 추천 한번 부탁드릴게요.
끝내자.
이건 양여명의 100% 잘못이거든요. <laughs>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양여명처럼 되기 싫으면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응, 안 해 하지 마시고 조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양여명이랑 닮아가면 여러분들 EDG에서 설거지합니다. <laughs> 아! 씨발,
<laughs>
아, 존나 해봤네. 양여명 친구인가?
아, 오늘 개까인다.
여명이 친구래.
인성이 양여명인데? 와, 씨. 붕. 어디에도 그대가
GG.
이와이. 아, 연승 지리고요. 아, 점수 많이 올랐으면 좋겠다.